어, 자네는 누구인가? 내 이름은 불장난. 중년의 사랑이죠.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두근두근 망상 미친년의 스토리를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기분이 오묘합니다. 뭔가 내가 괜찮은 컨텐츠를 만들었구나 싶다가도 이런 걸 좋아해주는 여러분들을 보며 정말 그 유튜버의 그 구독자구나 싶어가지고 조금 기분이 이상합니다. 원래 이번에 좀 정상적인 커플을 소개해주려고 했는데 원래 매운 것을 먹었다가 단 걸 먹으면 더 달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단 걸 먹이기 전에 좀 매운 걸 먹이기 위해서 이번에도 미친 망상 연애 스토리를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코난과 박사님입니다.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은 팩트에 기반하지 않고 저희 뇌내 망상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모든 말들은 개 짖는 소리에 불과하며 여러분들이 길 가다가 옆에서 개가 짖으면 음 개가 짖는군, 개가 짖는다면 성대가 울린다, 성대가 울리는 것은 음파의 진동에 관련된 것, 진동이 일어나면 야하다, 존나 야한 개였군, 경찰에 신고해야겠어, 이런 이성적인 생각을 안 하듯이 제가 이 영상에서 아무리 짖어대도 그저 머리를 비우고 아 이 새끼가 이번엔 좀 신기하게 짖는구나 라고 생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브라운 박사, 일본어판으로는 아가사 박사님이라고 부르는 이 남자는 쿠도 유사쿠, 한국어로는 남건이라고 불리는 남자와 이웃사촌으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레 남건의 아들인 남도일이란 친구하고도 자주 놀아주곤 했습니다. 박사님은 처음에 도일이를 보면서 머리가 똑똑하지만 좀 재수없는 구석이 있는 싸가지 없는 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친구는 방에서 책 읽는다고 집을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존나 신기한 게 그렇게 싸가지가 없고 방에서 잘 나오지도 않는데 썸녀는 있었습니다. 박사님은 사십 년을 혼자서 외롭게 썩어가고 있었는데 될 놈은 되는구나라는 것을 느끼며 절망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방에서 잘 나오지도 않는 도일이 녀석이 머리에 뿔 달린 지 썸녀를 데리고 와가지고 어떤 항구로 같이 가달란 말을 합니다. 이 새끼 지금 밥을 먹어도 삼백만 그릇은 더 먹었을 법한 어르신을 지 개인 택시기사 취급하다니 박사님은 이 새끼 버르장머리를 언젠간 고쳐주리라 생각하고 일단 같이 다녀주기로 합니다. 근데 같이 다니면서 보니 이 새끼 뭔 보물찾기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내가 지금 애들 보물찾기 때문에 개인기사를 해주고 있는 건가 하며 현타가 오려고 해가지고 빠르게 얘네 보물 찾아주고 집 가서 쉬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암호를 봤는데 존나 어렵습니다. 이게 무슨 개쌉소리인가, 이런 암호를 만든 놈은 정신머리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을까 하며 오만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옆에 있던 여덟 살짜리 꼬마가 이걸 그냥 풀어냅니다. 이 순간 박사님은 내가 지금 여덟 살짜리보다 지능이 낮은 건가 하며 현타가 오려고 합니다. 하지만 정신을 차리고 이번 건 우연히 저 친구가 운이 좋아서 풀었던 거라고 생각하고 같이 따라다니며 암호를 풀어봅니다. 박사님은 같이 다니면서 암호 몇 개를 더 봤는데 진짜 농담 하나도 안 하고 뭐라고 씨부린 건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옆에 있는 이 미취학 아동은 그냥 보고 이 암호가 어디를 말하고 있는 건지 정확하게 추리를 하고 있습니다. 브라운 박사는 얘의 대가리를 열어서 그 안에 있는 뇌를 연구하고 싶은 욕망이 솟아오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추리소설가의 아들이라 그런 짓을 했다간 본인이 소설에 나오는 변사체로 등장할 수도 있으니 참기로 합니다. 그렇게 아이들과 재밌는 보물찾기를 다 하고 나서 안전하게 둘을 집에다 데려다줍니다. 생각해보니 얘네한테 처음 개인 운전기사 취급받았을 때는 좀 개같았는데 같이 보물찾기를 하다 보니 도일이한테 흥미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옆집이기도 하니 가끔 만나서 밥도 먹고 인사도 나눈 사이가 되었습니다. 도일이는 하루가 다르게 자라났고 점점 도일이 얼굴은 잘생겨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됐지만 박사님은 어릴 때 건방지다고 생각했던 게 애가 잘생겨서 질투했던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까지 합니다. 씨발 지금 내가 무슨 소리. 그렇게 도일이는 하루가 다르게 커갔고 박사님은 점점 늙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 검은색이었던 머리는 점차 하얀색으로 변해갔고 뭔가 발명에 대한 의지도 점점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일이가 십 년 동안 썸을 타고 있는 미란이라는 여자애와 놀이공원을 간다고 합니다. 박사님은 솔직한 말로 십 년 동안 썸을 타는 게 실화인가 싶은데 혹시나 도일이도 본인을 의식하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헛된 상상을 합니다. 하지만 상상이 깨지는데 얼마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도일이는 존나게 행복한 얼굴로 놀이공원에 갔거든요. 박사님은 가가지고 존나 처맞고
이상한 약 먹은 다음 몸이 녹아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박사님은 도일이가 놀이공원에 간 걸 계속 생각하고 있으면 딱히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서 몸이 바쁘면 딱히 생각이 안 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뭐든 잡힌 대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시간이 꽤나 흘러 밤이 되었습니다. 박사님은 이제 도일이가 집에 들어갔을라나 하는 생각을 하며 계속 실험 같은 것을 하고 있었습니다. 도일이 생각을 하며 멍을 잠시 때렸더니 실험하던 것에 뭐가 문제가 생겨서 폭발하고 맙니다. 박사님은 이대로 내일 뉴스에 혼자 살던 오십 대 부모씨가 외로워서 미쳐가지고 실험으로 여자친구를 만들려고 하다가 비극적인 결말을 맞았습니다. 이런 기사가 뜰 거라고 직감하며 조만간 뒤지겠구나 싶었지만 다행히 살았습니다. 아마 불쌍해서 지옥에서 안 받아준 걸로 추정됩니다. 아무튼 폭발의 충격으로 집에서 튕겨나와진 브라운 박사는 밖에 웬 꼬마가 있는 걸 발견합니다. 근데 이 꼬마는 지가 남도일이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박사님은 어린 놈의 새끼가 어른을 놀린다고 생각하여 개무시해줍니다. 그런데 꼬마는 박사님의 엉덩이에 있는 사마귀에 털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건 분명 도일이와 박사님만의 비밀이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그걸 도일이와 박사님만 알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둘은 같이 샤워를 하면서 서로의 몸을 훑어보는 우와, 도망가세요. 이 영상 미쳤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그런 둘만의 비밀을 이 꼬마가 알고 있다는 사실이 개같아서 경찰에 넘겨버릴 거라고 위협을 해줍니다. 그러자 이 꼬마 녀석은 도일이만 할 수 있는 특유의 좆같은 재수없는 표정을 지어줍니다. 박사님은 그 표정에서 도일이의 향수를 느낄 수 있었고 이 녀석이 진짜 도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박사님은 일단 도일이를 집에 데려옵니다. 박사님은 도일이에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모든 내용을 들었고 이거 진짜 좆된 상황인 것을 직감합니다. 박사님은 무엇보다도 도일이가 제일 걱정됐고 절대 나대지 말고 좀 짜져서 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네가 이렇게 어려진 건 너와 나 딱 둘만 아는 비밀로 하자고 말합니다. 박사님은 이렇게 말하면서 뭔가 도일이와 단 둘만의 비밀이 생겼다는 것에 좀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그 순간 도일이의 썸녀가 들어옵니다. 박사님은 경계심이 생겼지만 일단 상황이 상황이니 반갑게 맞이해줍니다. 박사님은 코난을 숨겨주려고 하는데 뭔 레이더라도 있는지 정확하게 미란이가 코난이 있는 곳을 발견합니다. 그리고는 귀엽다면서 코난을 안아주네요. 박사님은 질투심 때문에 머리가 빠져버릴 것 같습니다. 뭐 이미 빠지긴 했지만. 미란이는 작아진 도일에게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고 도일이와 박사님은 동시에 좆됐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때 도일이가 뒤에 있던 코난 도일이라는 이름을 보고 지 이름을 코난이라고 소개합니다. 솔직히 말 같지도 않은 작명 센스지만 박사님은 어떻게 보면 좀 귀여운 것 같다는 생각도 합니다. 박사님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미란이한테 코난을 맡겨버리기로 결심합니다. 물론 미란이와 도일이가 같은 집에 살게 되는 건 좀 가슴 아픈 일이긴 하지만 미란이의 아빠가 탐정사무소로 하니까 그곳에 있으면 검은 조직과 관련된 사건들이 들어올 것이고 그렇게 되면 도일이가 빨리 원래대로 돌아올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일이를 미란이 집에 맡기고 박사님은 최대한 도일이를 서포트 해주기로 결정합니다. 박사님이 해줄 수 있는 서포트는 도일이가 어려진 상태에서 신체적 한계를 극복해줄 수 있도록 하는 발명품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박사님은 도일이를 위해서 여러가지 발명품들을 만들어주기 시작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점점 발명에 대한 열정이 식어갔었지만 도일이를 위해서 발명품을 만들 생각을 하니 식었던 열정이 살아난 느낌이었습니다. 박사님은 발명품을 완성시키면 바로 도일이한테 갖다줬고 도일이는 꽤나 잘 쓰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사실 그 발명품을 세상에 내놓으면 부자가 되는 건 한순간이었지만 도일이를 위한 발명품이기 때문에 세상에 내놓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박사님은 이런 본인의 마음을 도일이가 알아줬으면 좋겠지만 도일이는 그딴 거 모르고 박사님이 만들어준 발명품으로 사람 하나 조지는 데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박사님은 도일이가 그런 줄 몰랐는데 이 새끼 발명품을 아주 사이코패스 마냥 본인의 폭력성을 보여주기 위해 쓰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뭔가를 더 만들어줬다가 이 친구 따위 버리고 지구 정복할 기세여서 발명품 생산을 중단해버립니다. 그래도 박사님은 도일이가 싫다거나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이 그런 엄청난 야망 정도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언젠간 이 새끼가 연애질 그만하고 검은 조직을 담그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핵폭탄 하나를 선물하기로 결심합니다. 조금 세월이 흐르면서 도일이는 여덟 살짜리 친구들도 사귀었고 박사님의 집에는 웬 여자애 한 명도 살기 시작했습니다. 박사님은 도일이가 어려진 김에 도일이와 함께 여행을 다니며 이곳저곳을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일이와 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웬 보기만 해도 암세포가 자라날 것 같은 친구들 세 명도 사은품으로 따라옵니다. 박사님은 새로 개발한 죽방 때리는 기계를 이 친구들한테서 사용할까 싶었지만 누군가가 암세포도 생명이라고 한 말이 생각나서 한번 봐주기로 합니다. 그렇게 여행을 떠났는데 기묘하게도 사건이 일어납니다. 박사님은 도일이가 가는 곳마다 사건이 일어난 게 수상해서 최근에 최종 흑막 남도일이라는 논문을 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사람들이 계속 브라운 박사 본인이 검은 조직 최종 흑막이라고 하도 그래가지고 개빡쳐서 도일이로 정치질을 하려는 개수작. 박사님과 함께 간 곳에서 사건이 일어나자 도일이는 늘 그랬듯이 경찰의 수사에 혼란을 주고 본인만의 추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뭔가를 알아냈는지 표정이 특유의 재수없는 표정으로 변합니다. 박사님은 생각해보니 여기 마취 중독자가 없어가지고 저 새끼 어떻게 추리를 할지 좀 궁금해집니다. 근데 갑자기 코난이 박사님의 뒤로 와서는 박사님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박사님은 와, 이 새끼 드디어 돌았구나 라고 생각했지만 일단 이 상황을 넘어가려면 립싱크를 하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박사님은 코난이 하는 말에 따라서 립싱크를 하기 시작합니다. 솔직히 이 립싱크가 다음에 할 말을 예상한 다음 입도 같이 뻥긋거려야 하는 거여서 여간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도일이가 가장 필요한 것을 알아내기 위해 도일이의 모든 것을 감시했던 박사님에게 도일이의 다음 말을 예상하는 건 어렵지 않았습니다. 박사님은 이 정도로 도일이와 본인이 잘 맞는다고 생각하며 뿌듯했습니다. 어쩌면 도일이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파트너는 미란이도 장미도 아닌 박사님 본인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과연 도일이는 이런 박사님의 마음을 알고 있을까요? 그리고 도일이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원래 한편에 도일이 시점까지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쓰다 보니까 또 자신감이 사라져가지고 일단 반응 보고 도일이 시점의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이런 헛소리가 많은 영상 좋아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다음 영상도 더 재밌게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